추위가 주춤하니 먼지가 말썽입니다. 현재 제 옆으로는 서울 하늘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이 먼지로 인해서 시야가 답답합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종일 공기가 탁하겠고요. 늦은 오후부터는 국외 먼지가 추가로 유입되면서 수도권과 충청 지역은 먼지 농도 매우 나쁨 수준까지 치솟을 때 있겠습니다. 오늘 어제보다 더 포근합니다. 서울의 낮 최고 기온 팔 도, 울산은 무려 십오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이 내일부터는 다시 강한 한기가 내려오면서 강추위가 찾아옵니다. 따라서 서울을 포함한 중부 곳곳에는 다시 한파특보가 발효됐습니다. 오늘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내려 쌓이겠고요. 서울에는 비가 살짝 내리겠습니다. 동쪽 지역의 대기의 건조함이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화재 사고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주말 동안 충남 서해안과 호남, 제주 지역에는 눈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